근데 이제 얘기가 또 나오는 게 세종으로 간다.
그냥 지랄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그래.
<laughs> 아니, 선생님.
아유 진짜.
근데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 지금 청와대에 있다가 대통령이 용산으로 옮겼죠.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용산을 누가 대통령이 되든 들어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럴 것 같아.
느낌이 이상하잖아요. <laughs> 용산 뭔가 그,
재수가 없지. 그냥 평범하게 얘기하자면 재수가 없는 터였던 거야.
네. 뭐 우리 일반 뭐 전세나 월세 들어가도 전에
근데 내가 예전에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을 거야. 죽을 놈은 사구지를 들어간다고.
아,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찾아서, 그지? 그게 터의 문제가 아니라고 그랬지.
네,
그치, 자기 운인 거야, 그게.
어,
용산은 그동안 아무 문제가 없었어.
그렇죠.
아주 평화로웠단 말이야.
예. 근데 가면서 시끄러워지고 뭐 예산 문제니 뭐 도청 얘기도 나왔고,
그치. 그 사람이 자기 죽을 자리를 찾으러 들어간 거야. 그대로 있잖아.
음,
어디를 이사해도 사구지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고. 그 터가 문제가 아니라 가지 말아야 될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야.
음, 내가 운이 안 좋을라니 운이 안 좋은 방향을 찾아서 가는 거다.
맞아. 가는 거야. 떠나는 거야. 만약에 그게 진짜 어떤 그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뭐 우리 같은 무속계에 계신 분이 거기로 옮기라고 그랬다면 그 사람 아주 잘못한 거겠지.
음,
그 사람은 국민들한테 사형을 당해야 되는 거야.
음,
<laughs> 처형을. 그래 안 그래요?
어,
대단한 사고 친 거야 이거.
그렇죠. 이 용산으로 가는 게 결정이 굉장히 잡음이 많았잖아요. 음. 근데 이제 얘기가 또 나오는 게 세종으로 간다.
그냥 지랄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그래.
<laughs> 아니, 선생님.
아유 진짜.
근데 일반인 생각해도 우리 뭐 전월세 구할 때도 전에 사무실 구할 때도 전에 사람은 뭐 어떻게 잘 됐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근데 이미 용산은 좀 안 된 걸 아니까 들어가기가 싫을 거란 말이죠.
근데 또 역대 대통령 중에 청와대에서도 구속 안 된 사람은 없어. 그렇게 따지면.
음, 뭐 기간의 차이일 뿐이지.
그치, 거의 다 대부분들 좋게 물러나신 분이 없어, 청와대도.
음,
이런 뭐 비상사태가 일어나지 않았다 뿐이지.
음,
그리고 또 좋지 못하게 생을 마감하신 분도 있고. 그럼 그것도 좋은 건 아니야, 그지?
네. 음, 세종으로 만약에 간다라고 하면 이때도 보면은 뭐 운의 흐름이나 뭐 이런 게 변화는 일절 없다.
없지. 그리고 또 국운이 좋지 않기 때문에 뭘 어디로 옮겨도 대처가 안 돼.
음,
그럴 땐 내가 뭐라고 그랬어?
음.
가만히 있는 게 최고다 그랬지.
그렇다고 용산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거야 뭐 지들이 알아서 결정하겠지.
어, 이거는 이제 국운의 흐름을 바꿀 만한 뭐 이런 게 아니라 어차피 그냥 국운이 안 좋으니 어디를 가도
그렇지. 조상의 신을 때릴 수 없듯이 큰 국운이 터로 인해서 바뀔 수가 없어.
음, 음,
근데 봐봐, 만약에 세종으로 청와대를 옮긴다고 치자.
음.
그럼 서울 시민들 다 죽으란 얘기야?
아, 그 논란은 또 항상 있죠.
가만히 있겠냐고.
네.
도시가 옮겨지는 건데. 그 강남은 어떡할 것이며.
음, 음.
어?
그래서 뭐 행정수도 이전 뭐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대대적으로 행정수도가 바뀌면 유동인구가 또 바뀔 거 아니야, 그지?
음.
그거 국민들 힘들게 하는 거야. 이상한 짓들 좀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그래. 아유, 진짜 멍청구리들. 내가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난 진짜 정치에 1도 관심이 없는 거 알지?
네, 네. 관심 없으시죠?
정말 관심 없어.
어, 음,
나는 집 보면 참, 아이고, 일반인한테 맡겨놔도 고등학생도 이거보단 낫겠다. 진짜. 하는 짓들하고는 지금 윤석열이 갖고 지랄할 게 아니야. 나라가 지금 힘들어서 국민들이 사내만해하는 판국에 엄한 데다가 열정을 쏟아붓고 지랄하고 있으니
아, 음,
뭔가 국가에 중대한 일이 있을 때는 뒷짐지고 눈치나 보고 차 앉아있고, 응?
음,
쓸데없는 일에는 아주 사명을 다하고, 지금 있는 사람들 아주 막 싹 다 한 가두리에다가 그냥 포크레인으로 구덩이 파야 돼.
음,
진짜로. 다 새로 뽑았으면 좋겠어. 기존 사람들 다 물러가고.
음. 네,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최악이 될 수 있겠네요.
어떤 경우?
다음 대통령이 세종으로 들어가는데 거기가 사고지 방향이야.
그럼 또 문제가 생기겠지.
이러면 또 대형 사고가 터질 수도 있겠네요.
터지지.
그게 아니어도 어차피 국운은 힘든데.
맞아.
아, 이 개념을 아예 이해했어요.
그대 있잖아. 운이 되게 나쁠 때는 벌리지 않으면 돼.
음, 음,
있는 거 지키려고 해야 되는 거지 버리면 안 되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수술할 건 수술하고 정리할 건 정리한다 그랬지.
음,
그럼 다시 청와대를 개방을 하든가 들어가든가.
음. 아, 이것도 어려운 문제네.
세종에 간다 그러면 또 뭘 지어야 될 거 아니야. 그 돈을 어디서 나와? 내가 열심히 입 돌아가도록 일해가지고 낸 세금들이야. 그래 안 그래요?
음, 선생님 세금 많이 내시죠.
아니 거기다가 짓고 용산으로 쳐옮긴다고 돈 들이고 또 이제 세종으로 가겠다는 거야? 어? 그 돈 갖고 국민들이나 도와주라 그래.
음,
뭐 지으려고 하지 말고.
옳소, 옳소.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